로마서 11장 13절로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스라엘에서 이방인으로 넘어가고 또 이방인에서 마지막은 이스라엘에 다시 돌아온다는 구원 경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특별히 여기서는 이제 이방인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계를 사도 바울이 다시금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불구하고 하나님이 특별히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유대교에 목숨을 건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를 다메섹에서 회심을 시켜가지고 이제 거꾸로 이방인의 사도가 되게 하신 거죠. 그거는 율법의 광신자가 변해서 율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어떻게 보면 민족적인 기독교가 아니라 세계적인 기독교를 만드는 데 있어서 바울을 하나님 근본적으로 회심을 시켜서 이방인 사도로 만드신 거죠. 그러니까 율법에 완전히 매여서 살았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회심하고 나서는 그 어떤 유대교 전통도 이제 용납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음으로 구원한다는 확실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반면에 예수님이 키웠던 베드로 사도를 중심으로 한 그런 전통적인 유대인을 중심으로 선교했던 사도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함께 유대인의 문화가 같이 이제 실려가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를 단호하게 끊어버린 사람이 이방인 사도인 바울이었던 겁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을 구원하는 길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을 받아들이는 것은 이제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건 분명한데, 그런데 다시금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그것은 주님이 또 다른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서 그들을 돌이키게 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coughs> 이스라엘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된 그 사건은 사실 어떤 의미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 같은 사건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이스라엘이 제사장과 거룩한 민족으로서 쓰임받게 되었는데, 그 제사장과 거룩한 민족으로 쓰임받는 이스라엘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촛대를 옮겨서 이방인들이 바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은 죽은 자가 다시 부활하는 것 같은 그런 사건이었다는 거죠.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 떡덩이인즉 그러한즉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다. 이제 비유하는 건 뭐냐면 그 제사 음식에 쓰는 이 곡식가루가 거룩하면 떡덩이가 거룩하다는 거예요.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다. 그러면 여기서 익은 곡식가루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뿌리가 거룩하다는 그 뿌리도 이스라엘 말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떡덩이는 이방인을 말하고 가지는 이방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접붙임을 받았는데 실은 처음 곡식가루였던 이스라엘, 그들이 거룩했다는 거죠. 그래서 거룩하게 된 거고, 그리고 뿌리가 거룩해서 너희도 거룩하게 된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라엘을 업수이 여기지 말라는 그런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이제 꺾였는데 돌감람나무 너가 그들 중에 접붙임을 되어 참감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참 놀란 거는요, 참감람나무 뿌리에서 실은 뭐냐, 참감나무 열매가 안 맺힌 거예요. 이게 잘라버린 거예요. 그리고 돌감람나무 가지를 거기다 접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돌감람나무는 이방인들이 참감나무 뿌리로부터 진액을 받아서 그들이 새로운 열매를 맺도록 주님이 하게 하셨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너가 뿌리를 보존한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한 것이니라. 그러니까 참 감람나무 가지가 열매를 안 맺은 게 잘라버렸잖아요. 그러면 돌 감람나무 가지가 거기에 접붙임을 받으면서 뭐라고 하느냐, 잘려진 가지를 향해서 손가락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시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너가 지금 비록 잘린 이 가지를 보면서 너희들이 우습게 보지만 실은 너희들이 지금 어디에 접붙임을 받았냐? 참 감람나무 뿌리에 접붙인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잘린 가지를 보고 너희들이 자랑할 것 없다, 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참감나무 나무의 뿌리란 이스라엘의 그 뿌리 위에서 이방인인 너희가 가지가 접붙임을 받았기 때문에 자랑할 일 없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 아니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 돌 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 뿌리에 이제 붙이면서 뭐라고 그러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로 꺾인 거 아니겠습니까? 맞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여버렸고 너희는 믿어서 접붙임을 받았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이스라엘 백성이 높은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한마디로 자고함으로 말미암아 잘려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한마디로 높은 마음을 가지고 자고하게 되면 너희 자르는 거야 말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방인 기독교인들에게 다시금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은 유대인처럼 자기 의에 사로잡히면 안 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거룩해 되고 의롭게 될지라도 우리가 유대인처럼 다시금 자기 의에 사로잡힌 자가 돼서는 아니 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여기서 인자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회개하기까지 주님이 무한히 기다려 주시는 것. 준엄하심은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당신이 하신 말씀에 따라 그대로 심판하신, 흔히들 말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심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을 이야기하는데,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러니까 준엄하심이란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심판하는 걸 말하죠. 그러면 너희가 이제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안으로 들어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힌 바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그가 없이 여기고 그들이 마음이 높아지고 또한 여기 나온 것처럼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그들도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은혜로 선민으로 택함받았지만 때가 되어서 이 돌 감람나무의 가지가 잘린 것도 이제 하나님께서 돌 감람나무 가지를 참 감람나무 붙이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선민이 된 것도 은혜고 이방인이 이제 구원의 경륜 안에 들은 것도 은혜이기 때문에 피차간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향해서 높은 마음이나 의시되는 마음, 자랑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들도 믿지 아니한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일 능력이 하나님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믿지 아니한 그 모든 것들을 청산하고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면 그들도 접붙임을 받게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가지에 우리가 접붙임을 받으려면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믿으려면 우리가 자기 의에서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신의 노력으로는 그 어떤 구원도 이룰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의만을 믿는, 그런 사람만이 이 구원의 가지에 접붙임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참 연약하고 어떻게 보면 작게 여길 때 그들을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택하셔서 주님께서 거의 2000여 년 동안, 모세로 말하면 1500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독점적으로 사랑하셨죠. 그들은 사랑을 그야말로 독점적으로 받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자고해져서 자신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죽였잖아요. 그래서 참감람나무 뿌리에서 잘리고 돌감람나무 가지가 잘라서 거기에 접붙임을 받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나 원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요 믿음의 원리에 의해서 이스라엘도 선민이 되었던 거고 이방인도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선민이 된 겁니다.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랴. 지금 참감람나무 가지가 잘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방인인 이 돌감나무 가지를 잘라서 붙였어요. 그렇다면 잘려나간 참감람나무 가지야 얼마든지 붙임을 받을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기만 하면 잘려나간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접붙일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말하자면 신앙생활을 먼저 했던 사람이 타성해졌고 우리로 말하면 율법적이 될 때 하나님은 새로 믿은 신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은혜를 부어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새로운 신자가 자칫 이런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 신앙생활 20, 30년 하더니 별거 아니구만. 그런 오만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에 비유할 수도 있어요. 그들이 그렇게 20, 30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잘렸다는 건 뭐겠어요? 그렇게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고 또 끝까지 은혜를 구하는 자세 갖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마귀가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에 자고해지고 또 사성해졌고 율법적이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새로운 신자에게 은혜를 부으셔서 피차간에 하나님이 서로 겸손하게 만드는 건데, 은혜를 받은 이게 새 신자들이 오래된 신자를 향해서 업수이 여길 수가 있는데 그것 또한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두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듯 오래 믿은 사람이 뜨뜻미지근할 때 하나님 새로운 신자의 은혜를 주신 것은 그 새로운 신자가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니까 하나님이 부어주신 것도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먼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각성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오래 믿은 사람이나 새로 믿은 사람이나 주 안에서 정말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런 계기로 만들려고 주님이 그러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 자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제 나중된 자 먼저 됐을 때, 그러면 이제 나중된 자가 어떤 깨달음이 있겠습니까? 아, 내가 신앙생활 이렇게 했는데 결국 보니까 내가 퇴보를 했구나. 그랬을 때 그가 회개하고 또다시 결단하게 되면 이제 뒤처진 사람이 다시 앞서는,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는 은혜의 경쟁, 계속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우리가 닮아가게 되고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드는 것이 주님의 뜻이에요. 은혜의 경쟁을 하는 거. 은혜의 경쟁을 하면 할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사람이 더욱더 겸손해지는 거죠. 그러게 되면 하나님 편에서는 정말 당신의 마음대로 쓸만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움을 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코리아 교회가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은혜 경쟁 가운데 들어가는, 그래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먼저 되면 다시 이제 나중된 자가 또 먼저 되고 또 이제 먼저 됐던 사람이 나중되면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으신 바 은혜에 따라서 자기를 쳐서 복종하고 계속 겸손해짐으로 은혜가 쌓이는 그런 교회가 될 때 교회가 서로 간에 받은 바 은혜 안에서 성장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어제 사랑의 3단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은사는 남을 위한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세상에서는 남을 위하면 거기에 대한 대가가 온단 말입니다. 정치인 같으면 예를 들면 국회의원 당선이 되든지, 아니면 직장생활은 돈이 오든지, 아니면 사회적 명성이 오든지 무슨 학위가 주어지는데 영적 세계는 그러지를 않아요. 영적 세계는 영이 주신 거기 때문에 내가 은사를 사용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칭찬하시지 않아요. 뭐를 보고 칭찬하냐면 내가 사랑의 사람이 될 때, 겸손한 사람이 되고 내가 섬김의 사람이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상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와 그런 능력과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권세로 일을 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그것을 빙자해서 자기 지위라든지 명성이라든지 치부하는 수단으로 삼게 되면 그 사람은 정말 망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거를 통해서 더욱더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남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하늘의 상이 쌓일 뿐만 아니라 더욱더 강력한 기름 부음과 은사와 능력이 쌓이는 거예요. 이제 그게 하나님의 영적인 법칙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겸손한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자기를 부인하고 겸손한 자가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머무르게 되는 거죠. 그거를 확실하게 깨달은 사람이 누군지 아시죠? 사도 바울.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거를 확실하게 깨닫기 때문에 자기가 그 사도의 권리 또한 포기를 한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비한 영광의 면류관이 어떠함인가 그는 확실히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은 세상에서 얻지 못한 관직 얻는 거고, 세상에서 우리가 말하는 벌지 못한 돈 벌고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것은 철저하게 이 땅에서 자기가 인정받고 보수를 받고 그런 개념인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첫째 부활에 이르는 길이란 것은 뭐냐? 내 자신을 완전히 버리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던진 것처럼, 그리할 때 하나님이 알아서 그 믿음대로 행한 것에 대해서 주님이 갚아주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1등 하듯이 하늘나라에서 1등 하는 건 아니에요. 세상은 자기의 능력과 그리고 자기의 수단과 모든 것들을 동원해 가지고 1등을 하는 거지만, 하늘나라에서 1등은 거꾸로 세상의 방법으로는 낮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의 방법으로는 자기를 부인하는 거고, 그 대신 하나님의 영이 부으시는 능력과 은혜로 주의 일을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상주는 하늘나라의 첫째가 되는 비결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내 자신은 부인하고 세상 것은 부인하고 육신은 십자가에 못 박고 영을 쫓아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은혜로 여러분 사역하는 자가 되고 늘 주님이 인정할 만한 겸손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